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사람인줄 곰이 사람들 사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사람들이 모여 있고 사람들이 지나가는데도 아무런 신경을 쓰지도 않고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던 우리의 곰. 네. 뭐 엄청 큰 곰이 아닌 걸로 봤을 땐 아직은 덜 성장된 곰으로 보이는데 이제 뭐 사람을 위협하지도 않고요. 거부감을 느끼지도 않고 어, 사람들이 뭐 촬영을 하기도 하고 뭐 그랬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사람인 줄 알았다고요. 이제 탈을 쓴, 예? 너무 이제 태연하게 있으니까 뭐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태연하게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어서 혹시 사람이 곰인 척 연기하는 건가? 요즘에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있으니까 혹시 몰래카메라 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곰이었던 거예요. <laughs> 예. 자, 이거 말고 다른 사진에는 이제 뭐 수박을 먹고 있는 장면도 있던데, 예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기 때문에 다행인데 좀 조심할 필요성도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난폭한 곰이었다면 정말 위험할 뻔했죠. 예. 사람도 곰도 공격적이지 않게 어, 매너 있게 또 행동해서 좋았을 것 같고요. 자, 다음번에도 이런 일이 또 발생하게 된다면은 어, 역시 이렇게 좀 안전하게 좀 처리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